예를 들어서 우리 반 학생이 아홉 명 있다 해봐. 자, 이 아홉 명을 세 개의 조로 쪼개보려고 해. 근데 조의 구성원의 수를 정해놨어. 예를 들어서 조의 구성원이 두 명, 세 명, 네 명이라면, 자, 우선 이 두 명부터 뽑아주면 되겠죠? 아홉 명 중에 두 명 뽑아서 일 조 만들면 되거든요. 몇 가지예요? 구 씨 이 되겠죠? 그 다음에 남은 일곱 명에서 세 명 뽑는 거 칠 씨 삼. 그 다음에 남은 네 명에서 네 명 뽑는 거 사 씨 사. 이거를 동시에 이뤄낼 거니까 싹 곱해주면 돼요. 여기까지 됐어? 자, 근데 세 개의 조의 구성원 수가 둘, 둘, 다섯이면 어떻게 될까? 그냥 두 명, 두 명, 다섯 명 이렇게 구분만 지을 거거든? 자, 이때 조원이 A, B, C, D 하고 이제 E부터 이렇게 배열한 거랑 C, D, A, B 하고 E부터 배치한 거랑 이 첫 번째 경우랑 두 번째 경우랑 같아요? 달라요? 같아요. 같아요. 그러니까 단순하게 잘 봐, 얘들아. 아홉 명 중에 둘 뽑고 일곱 명 중에 둘 뽑고 다섯 명 중에 다섯 뽑고 해서 끝내면 안 돼. 자, 이 아홉 명에서 둘 뽑는 경우에 A, B가 뽑힐 수도 있고 C, D가 뽑힐 수도 있거든? A, B일 때 C, D가 뽑힐 수 있고 C, D일 때 다시 A, B가 뽑힐 수도 있어. 이런 식으로 중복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A, B, C, D, C, D, A, B 같잖아. 그러면은 이 두 가지를 하나로 봐줘야 하기 때문에 곱하기 이백분의 일. 너희 둘이 자리 바꾼 거를 나눠줘야 돼. 지금 이해돼요? 이렇게 단 이렇게 두 가지만 중복이 생기거든요. 지금 제 말 이해돼요? 이 두 개를 하나로 봐줘야 하니까 이백분의 일을 곱해줘야 돼요. 그럼 얘들아, 셋, 셋, 셋 나누면 어떻게 될까? 맞아. 구 씨 삼, 육 씨 삼, 삼 씨 삼 이렇게 셋, 셋, 셋 뽑아서 조를 구성하면 되거든? 근데 여기도 뭐가 생긴다? A, B, C, D, E, F, G, H, I 이렇게 조를 나눈 거랑 D, F, A, B, C, G, H, I 이렇게 조 나눈 거랑 뭐 D, F, G, H, I, A, B, C 나눈 거랑 이런 식으로 이 셋을 한 줄로 배열하는 수인 삼 팩만큼 중복이 생겨. 그렇기 때문에 세 개의 같은 수가 있다면은 계산한 다음에 삼 팩분의 일을 곱해줘야 돼.
지금 이해됐어? 이해됐어? 그래서 분할할 때는요. 이제 두 명, 세 명, 네 명이면은 뽑고 뽑고 뽑으면 되는데 이렇게 같은 수가 두 개 있을 때는 이 팩분의 일을 곱하고 같은 수가 세 개 있을 때는 삼 팩분의 일을 곱해줘야 한다고요. 자, 이게 분할의 수고요. 그 다음에 분배를 보자. 자, 얘들이 수학여행을 갔어. 이렇게 두 명, 세 명, 사, 네 명. 수학여행 갔는데 숙소가 한 곳은 이 인용, 삼 인용, 사 인용이 있나 봐. 아, 이러면 안 되지. 그냥 다 방마다 사 인용 방이 있어. 근데 방이요. 너희도 가보면 알겠지만 호텔 같은데 백일 호, 백이 호, 백삼 호 이렇게 써져 있잖아. 자, 이제 분배를 할 거야. 조를 나눈 다음에 얘들을 방을 배정을 한다 생각해봐. 그럴 때는 두 명인 조 원이요. 선택할 수 있는 방이 몇 가지예요? 이 세 개 중 하나 선택해서 가면 되죠? 자, 이때는 방을 선택하는 방법이 세 가지. 이 세 명인 조는 두 가지, 네 명인 조는 한 가지. 해서 얘들을 세 개의 서로 다른 곳에 집어넣는 방법은 이게 분배거든? 이때는 삼 팩 이게 된다고. 지금 이해됐어? 분할은요, 그냥 쪼개기만 한 거야. 둘, 셋, 넷, 셋, 셋, 셋. 근데 분배는 이제 얘들을 어떤 특정한 방에 집어넣는다거나 아니면 무엇을 뭘 준다던가 이렇게 다시 한번 순서를 정하는 일이 생기거든? 그때는 삼 팩을 다시 곱해줘야 돼. 그래서 잠시 너희 시험 문제 봐볼래? 시험 문제 십 번이었나? 자, 십 번 문제 봐봐. 찬서야, 시험 문제 십 번 봐봐. 여섯 명이 가위바위보 게임을 했대. 비기는 경우를 구하라 했어. 자, 비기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야. 첫 번째는 세 명, 아니, 여섯 명 모두 같은 걸 내는 거야. 전부 다가 가위를 내든가 바위 내든가 보내면 되겠죠. 그래서 몇 가지예요? 세 가지 있을 수 있죠? 두 번째는요. 이 여섯 명을 세 개의 그룹으로 쪼개. 그 세 개의 그룹이 서로 다른 걸 내는 거야.
이제 어떤 세 뭉탱이로 나눠놨는데 이 팀은 가위를, 저 팀은 바위를, 저 팀은 보를. 그러면 어때? 이때도 역시 전부 다 비기게 되겠지. 가위, 바위, 보 세 가지니까 여섯 명을 몇으로 분할하자? 세 개의 조로 분할하자고. 지금 이해됐어요? 자, 분할을 합시다. 분할하는 방법의 수는요. 한 명, 두 명, 아, 거기 순서대로 할까? 여섯 명을 세 조로 나누는 방법은요. 한 명인 조, 한 명인 조, 네 명인 조, 한 명인 조, 두 명인 조, 세 명인 조, 둘, 둘, 둘이 있습니다. 자, 육을 일, 일, 사로 쪼개는 방법의 수는 여섯 명 중 한 명 뽑고 남은 다섯 명 중 한 명 뽑고 네 명 중 네 명 뽑으면 되거든? 근데 여기 같은 수가 두 개 있잖아. 그때는 이백분의 일을 곱한다고. 두 번째, 여섯 명 중 한 명 뽑고 다섯 명 중 두 명 뽑고 세 명 중에 세 명 뽑은 다음에 같은 수가 없지? 곱할 필요가 없겠네. 마지막 육 씨 이, 사 씨 이, 이 씨 이 하고 같은 수가 셋이 있는 경우는요. 곱하기 삼백분의 일을 해줘야 한다고요. 이렇게 해서 여섯 명을 세 개의 조로 나눠놨거든요. 그래서 계산하니까 얼마나 나왔대? 이 값이 구십 나온대. 그러면 각 조마다 우리 조는 가위 낼래, 우리 조는 바위 낼래, 우리 조는 보 낼래, 그것도 정해야 할 거 아니야. 이제 그때는 분배야. 각각의 조가 어떤 것을 낼 것인가 정하는 거, 그거는 삼백 되겠죠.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오백사십이 되거든. 그래서 둘을 더해가지고 오백사십삼 가지가 나온 거야. 여섯 명인 사람이 있고 이 세, 여섯 명을 셋으로 쪼개자. 그 쪼개는 방법수가 분할이고, 그 다음에 뭘 낼 것인가, 그 다음에 이제 가위 낼 건가 바위 낼 건가 보낼 건가, 그게 분배야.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개념이 모두 들어간 문제여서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이왕 한 김에 계속 할게요. 불라 이십일 번 볼래요? 여섯 명이 타고 있는 낚싯배가 네 군데의 낚시터에 차례대로 들른다. 네 군데 낚시터에 들르는 동안 여섯 명 낚시꾼이 모두 내리는 경우수를 구하고, 구하래요. 각 낚시터에서는 한 명도 내리지 않거나 두 명 이상 내려야 한대요. 자, 그러면 여섯 명을 몇으로 쪼개자? 네 군데에서 내린다 했지? 네 개로 쪼개자. 근데 여기에는 영 또는 둘 이상의 수가 들어가야 돼. 그럼 이제 육부터 해볼까? 첫 번째 육, 영, 영, 영. 그러니까 한 곳에서 모두 몰빵 해버려. 나머지는 안 내리고. 그 다음에 쪼개는 방법이 뭐 있어? 사, 이, 영, 영. 아니면 삼, 삼, 영, 영도 되죠?
이해돼? 그 다음에 뭐? 이가 세 번 들어간 거. 그럼 여섯 명을 이렇게 네 개의 조로 쪼개는 방법은 다음과 같이 네 가지가 있어요. 자, 얘 몇 가지겠어요? 이렇게 쪼개는 거? 한 가지밖에 없죠? 얘는 어떻게 되겠어? 여섯 명 중 네 명 뽑아서 네 명이 조 만들고 나머지 두 명 가지고 이 두 명이 조 만들면 돼. 얘는 여섯 명 중 세 명 뽑아서 조 만들고 나머지 세 명 중 세 명 뽑는데 같은 수니까 얼마 곱해야 한다? 이백분의 일을 곱해야 돼요. 여섯 명을 둘둘둘 쪼개는 방법은 육 씨 이, 사 씨 이, 이 씨 이 하고 같은 수가 세 개 있으니까 삼백분의 일을 곱해주면 돼. 이렇게 해서 총 여섯 명을 네 개 조로 나눠놨거든? 자, 그렇다면은 이제 내린다 했잖아. 내리는 방법은 어떻게 될까? 자, 얘는요, 그냥 한 조에 다섯 명 들어가 있죠? 내리는 곳이 몇 군데라 있어? 네 군데라 있지? 그럼 네 군데 중 한 개 내리면 되니까 곱하기 사. 여기는 두 조밖에 없잖아요. 그러면은 예를 들어 너희를 일 조로 한다면은 이 조, 이 일 조가 내리는 방법에서 몇 가지야? 네 가지고 이 조가 내리는 방법 수는 다른 데서 내려야 하니까 세 가지. 역시 내리는 곳 정하는 게 사 곱하기 삼. 여기 이제 총 세 개의 조가 있지? 난 여기서 내릴래, 저기서 내릴래. 예를 들어 내리는 곳이 A, B, C, D라면은 A, B, C, D 네 군데 중 한 군데 골라 내리면 되잖아요. 그래서 여기는 네 가지, 세 가지, 두 가지. 그래서 초록색 부분이 뭐라고? 분할. 그 다음에 내리는 곳 정하는 게 뭐라고? 분배라고. 지금 이해돼? 좀 어렵지? 그러니까 뭘 생각하자? 우선은 쪼개 놓고 그다음에 내가 뭘 선택하고 있는지 정하자. 역순으로 가야겠네. 십칠 번 볼래요? 사각형의 개수 구하라 했거든요. 총 여덟 개의 점이 있고 사각형은 네 개의 점을 이어야 하니까 전체 팔 씨 사가 되는데, 자, 아래 이 일직선이 네 개의 점 보이니? 여기 네 개 중에 네 개 다 택하면은 사각형 못 만들잖아. 그거 제외시켜줘야 하고, 그 다음에 얘들아, 아래 세 개랑 위 곡선 위에 점 하나 선택하면은 사각형 되니 안 되니?
안 되지. 그래서 네 개 중에 아래에서 네 개, 아래 네 개의 점 중에 세 개 선택하는 거랑 곡선 위의 점 네 개 중에 하나 선택해서 만들 수 없으니까 얘들 제외시켜주면 돼. 이해되었어? 그 다음 여기 십 번 봐볼래? 여섯 개 지역을요, 다섯 명이 담당해서 조사하려고 하는데 한 명은 이웃한 두 곳을 하고요. 남은 네 명은 하나씩 대응한대요. 그러니까 어떤 이웃한 지역을 먼저 한 명이, 이게 한 명만 두 곳 간다 했잖아. 그럼 두 곳 갈 곳을 먼저 정하자고. 그럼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나 여기랑 여기 갈게. 그럼 나머지가 네 곳이잖아. 네 곳은 네 명이 알아서 가져가면 되거든? 그건 사팩이요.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체크해 줄 게 뭐다? 이웃한 두 곳을 먼저 선정해보자. 그것도 빠뜨리면 안 되니까 나는 알파벳을 써가지고 이웃한 두 곳을 써볼게요. 자, 이웃한 지역 A, B가 될 수도 있고 A, C가 될 수 있고 A, E가 될 수 있고요. 이제 B부터 시작해볼까? 비에이 방금 했으니까 비씨 이웃한 지역, 이웃한 지역 비디 될 수 있네요. 그 다음에 C, D, C, E, C, F, D, F, E, F. 그럼 이웃한 지역이 총 몇 가지예요? 열 가지가 있죠. 그중 한 군데를 한 명의 조사관이 조사할 건데 이것도 있잖아. 사람이 다섯 명인데 누가 이웃, 누가 네 명의 사람은 한 곳만 조사하는데 한 명은 지금 두 곳 가야 하잖아. 이것도 뽑아야 할 거 아니야. 그럼 다섯 명 중에 한 명을 뽑아서 그 사람이 이제 두 곳 가고요. 나머지 네 명은 하나씩 가져가면 되거든. 그 경우의 수는 사 팩이 돼요. 그러니까 일을 많이 할 사람 정하고 그 사람이 갈 곳 열 곳 중에 한 곳 정하고 나머지는 끝났어. 하나씩만 가져가면 되니까 사 팩 곱해주면 돼요. 다 이해되었니?